네, 여기 형식적인 헌금 생활입니다. 불신 가정에서 자란 저는 대학생 때 유물론과 사회주의 이념을 공부하는 학생운동 동아리 리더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하면서는 오직 세상 성공을 쫓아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다가 결혼 후 아내를 따라 교회에 다니며 신앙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라는 바울의 말처럼 저는 처음부터 십일조를 비롯한 주일헌금과 선교헌금, 건축헌금, 각종 절기헌금을 내는 일에 큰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와 헌금 문제로 의견이 갈리게, 갈려 다투게 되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하여 모아오던 적금을 중도에 해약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는데 아내는 수입이 생겼으니 십일조를 내야 하지 않겠느냐는 의견이었고 저는 이미 십일조를 하고 남은 돈을 모은 것이니 또 낼 필요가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렇게 다투던 중 저는 화가 나서 목돈을 좀 더 불리자고 들었던 적금인데 여기서 또 십일조를 떼야 하는 거면 장롱의 돈을 모으고 말지 적금은 왜 들었겠어. 이렇게 모은 돈에서 십일조를 뗄 거면 이자를 십 퍼센트 이상 주는 적금을 들어야겠네. 요즘은 그렇게 이자를 쳐주는 적금이 어딨어 라며 아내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헌금 생활에 특별한 문제가 없고 제 믿음이 좋은 줄 알았습니다. 물론 교회에 헌금하면 사회단체에 기부하는 것보다 더 좋은 곳에 쓰일 것이라는 믿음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내와 다투며 내 생각을 입 밖으로 내고 나니 그동안 헌금 드리기를 마치 임무 수행하는 것처럼 감사와 기쁨 없이 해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기쁜 마음으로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했는데 부끄럽게도 저는 그런 아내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화만 내었던 것입니다. 그 후 저는 형식적인 헌금 생활을 회개하고 아내에게도 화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또 적금을 해약하고 찾은 금액 중 일부를 떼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라는 말씀처럼 아내와 함께 기쁜 마음으로 감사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그것을 이웃과 즐겁게 나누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아내와 의견이 다를 때 섣불리 판단하지 않고 이유를 묻고 살피겠습니다. 숙제하듯이 헌금을 드리지 않고 가족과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기 입으로 이제 내뱉고 나니 어, 그동안 정말 이 믿음으로 이렇게 십일조를 하는 줄 알았지만 이 자신의 또 실상이 어, 드러나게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을 입 밖으로 내고 나니 그동안 헌금을 마치 임무 수행하는 것처럼 감사 기쁨 없이 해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라고 이렇게 어, 하면서요. 또 그 가운데 그냥 깨달으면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적금을 해약하고 찾은 금액 중 일부를 떼어 네, 또 이렇게 감사헌금으로 어, 드렸다라는 거, 네, 깨달음에서 그치면 안 되고 또 그 가운데 주신 것에 것에 대한 또 순종으로 이렇게 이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십오 절까지인데요. 일 절에, 일, 이 절을 보면요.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 절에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해가지고요. 어, 바울이 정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섬기는 일들을 잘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일 년 전에 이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원해가지고 이 헌금을, 이 구제헌금을 준비하려고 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바울은 다니는 교회들마다 자랑을 했던 거예요. 야, 이 고린도 교회가 정말 이 예루살렘 교회에 돕고자 이렇게 구제헌금을 모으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그 거기에 이제 도전을 받은 이 마게도냐 교인들이 이 헌금을 또 풍성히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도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어, 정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이렇게 누군가에게 도전을 주거나 또한 도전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정말 고린도 교회는 도전을 주는 교회였었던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일 년 전에 그렇게 헌금을 하기로 해놓고서는, 네, 근데 그것이 이렇게 지체되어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어제 말씀에 바울이 디도와 두 명의 사람을 보내는 것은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다녔잖아요, 바울이. 그게 헛되지 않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겠죠. 고린도 성도들이 말로 이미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구제헌금을 한다고 한 걸 지켜내는 것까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도 좀 그런 일들을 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가끔 우리 지체들의 믿음이 참 귀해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간증처럼 말씀을 전하는데 그 이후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경우들을 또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들을 볼 때에 참 제 마음이 또 힘들어짐을 보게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정말 그 믿음의 고백, 그거 말했, 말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고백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어, 그 말한 고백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앙에 대한 열정이 식어서 부끄러움을 당한 적은 없나요? 해서 정말 우리가 막 열정으로 이거 하겠습니다, 저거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했지만 어, 실상은 이렇게 다 그 열정과 모든 것이 식어버려서 이행하고 있지 않는 것들이 있다면 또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절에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너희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쉽게 말하면요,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너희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참 도전을 받아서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서 참 이렇게 헌금을 했는데, 근데 만약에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는데 너희들이 말한 것과 다르게 살고 있다면, 그렇게 헌금을 한다고 했는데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부끄러움 당할까 바울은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울의 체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거 체면이 뭐가 되겠니? 이게 아니라 너희의 체면을 나는 생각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의 그 체면을 생각하고 있는 이런 바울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믿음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헛것이 될까봐 바울은 염려한 거지, 그냥 헌금이 안 걷히는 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그 믿음이 헛될까봐 바울은 염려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와 마게도냐 교회는요, 서로 도전을 주고받는 존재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뜻과 열정은 강하지만 끝까지 해낼 인내와 의지가 부족할 때 이 공동체가 나를 부축해서 완주할 수 있게 돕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교회 공동체가 서로 상호, 상호작용, 이 선한 영향력이 또 이렇게 끼쳐질 때에 또 누군가를 이렇게 완주할 수 있는 돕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이겠죠. 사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는 공동체 가운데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내가 공동체를 위해 끝맺음을 잘 해야 하는 선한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오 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해서요. 이 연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다 연보라고만 이렇게 번역했기 때문에 헬라어를 같은 의미로 보이거든요. 뭐 어제 나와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예, 어제 나와 있는 본문에는 뭐 풍성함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쓰인 이 연보는 또 다른 의미가 쓰였어요. 헬라어로 보면요. 여기서는요, 복의 의미를 가지거든요. 복이라는 의미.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서는 이 헌금이 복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복의 선물이다. 예, 근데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이 헌금이 흔쾌한 마음에서 나오는 복의 선물이 될지언정 억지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의 선물로 드리는 것이지, 여기서 억지라는 단어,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억지라는 단어가요, 찾아보니까 탐욕이라는, 탐욕을 가리키는 단어더라고요. 탐욕. 네, 그래서 여기서 복과 탐욕을 지금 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생각하면 흔쾌하고 풍성하게 주게 되겠지만, 인색하고 마지못해 주지 주는 것은 내 안에 탐욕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이 오 절에 대하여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정말 우리가 복의 선물로 흔쾌하고 풍성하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인색하고 마지못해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육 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게, 이게 그 의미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 뭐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문, 거둔다라는 것은, 적게 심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억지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인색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죠. 많이 심는다라는 것은 축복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영육간에 하나님께 대하여 많이 심은 자는요, 많이 거둘 겁니다. 근데 영육간에 적게 심은 자는 또 당연히 적게 거둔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영육간에 무엇을 어떻게 심고 있습니까? 칠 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네, 이렇게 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여기 인색함이라는 단어는요, 근심 또는 슬픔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는 것, 이 헌금을 잃어버리는 것으로 생각할 때 일어나는 상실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잃어버린다라고 생각할 때 이런 근심과 슬픔이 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많이 내는 자를 뭐 사랑하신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칠 절에 대하여서도 적용 질문은 어, 나는 구제하는 일에 마지못해 참여합니까? 어, 즐겨 동참합니까? 뭐 구제만 해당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네, 이렇게 마지못해 하는지, 예, 즐겨 동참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팔 절에 하나님이 능히 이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넉넉하여라는 단어를 좀 주목해야 되는데요. 넉넉하여라는 말은 자족이라는 단어거든요. 근데요, 이게 그 당시에 그 스토아 철학자들이 즐겨 사용했던 단어였다라고 해요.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외적인 환경이나 사람들로부터 독립되어 자유로운 상태를 자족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바울은 그 스토아 철학자들과는 달리 이 자족을 인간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생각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이 자족은요, 외부로부터 철저한 독립을 통한 자기 만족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철저히 의존함으로 누리는, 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팔 절에서 또 주목해야 되는 것은 모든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왔어요. 모든 은혜, 네, 여기 또 보면 모든 일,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강조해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팔 절에 대한 적용 질문도 나는 어디로부터 오는 만족감을 얻으려고 하고 있나요? 스토아 철학자는 자기로부터 오는 만족이었지만, 예, 여기 바울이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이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거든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구 절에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시편 백십이 편 구 절을 바울이 인용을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십 절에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바울은 하나님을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라고 고백해 주고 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공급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필요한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풍성히 제공하는 공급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을 넉넉히 받는 사람은 또한 뿌릴 것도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았으니 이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공급자가 되어서 예루살렘 교회를 섬겨야 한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십일 절 십이 절에요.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십이 절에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바울이 정말 이 헌금을 지금 하기를 원하는 것은 다른 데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거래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누구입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이제 하나님께 대하여서 감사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이 헌금 프로젝트를 통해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 되어 감사를 돌려드리는 것이라는 거죠. 가장 큰 감사 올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됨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는 대상들이 이방인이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이방인 교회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물질을 섬김으로써 얼마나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네, 감사를 표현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둘이 하나됨에 사실은 목적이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십사 절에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십오 절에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라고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진실한 믿음을 십삼 절에 보니까 보이라는 겁니다. 이, 어, 성도의 직무, 이 직무를 증거로 삼으라고 하는데 이 헌금은 또 성도의 직무라는 것이죠. 십사 절에 이 직무를 감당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어지냐? 유대인이 이방인을 위해 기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오 절에 바울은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 이 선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것은요, 이방인이 유대인을 섬기고 유대인이 이방인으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에 바울은 감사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영광스러운 일 앞에서 할 말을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꼭 예루살렘 교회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교회 공동체가 구제하는 일에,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일에 힘쓸 때에 그들이 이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고 그런 일들이 지금 가운 지금 이 시대 가운데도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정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또 어떤 일들이 있어도 지켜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잘 흘려 보냄으로써 그 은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면 갈수록 풍성해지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